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지털 DIY 맨입니다. 오늘은 클레이 에이프 클럽 요거 NFT를 사보려고 해요. 그러려면 먼저 클레이를 카이카스에 입금해야 됩니다. 카이카스 지갑 주소를 복사하겠습니다. 잔액이 없기 때문에 클레이를 입금하려고 합니다. 출금 주소에 붙여넣기 하고 지갑 주소를 확인해 볼게요. 뒷자리가 D827, 카이카스 지갑 주소 뒷자리도 D827 맞습니다. 주의사항을 체크해 주세요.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출금 진행 확인 주의사항을 한번 읽어주세요. Klaytn 주소 맞고 BSC 네트워크가 아니고 확인하셨으면 출금 진행 눌러주세요. 카카오 간편인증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제 카카오 간편인증을 받아야 합니다. 네, 인증하였습니다. 인증이 끝났으면 인증 완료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출금 신청도 눌러주세요. 지갑 주소가 60으로 시작해서 D827인 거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 카이카스 지갑에서도 지갑 주소를 확인합니다. 이제 확인 눌러주세요. 클레이가 금방 들어올 것입니다. 클레이 에이프 클럽 이 프로젝트를 제가 그렇게 잘 아는 편은 아닙니다. 클레이 에이프 클럽 X 해피디 한번 읽어볼게요. 클레이 에이프는 웹툰 작가이자 컨텐츠 회사의 대표인 해피디 행복한 오리 작가님을 필두로 탄생한 10,000마리의 해피바이러스에 감염된 고릴라입니다. 이들을 소유하는 것만으로 당신은 웃기끼라는 상스러운 웃음소리와 함께 헤어나올 수 없는 해피바이러스에 전염될 수 있습니다. Minting 비용이 100 클레이였고 10,000개를 minting하였습니다. 이렇게 스토리가 있고 웃기웃기 거리고 있습니다. 웃기끼. 로드맵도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이 NFT를 주목하고 있는 이유는 앞에 제가 말씀드릴 때 minting 비용이 100 클레이라고 했잖아요. 오픈씨에서 보면 minting 비용의 절반 가격 아래로 올라온 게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 프로젝트가 잘 되면 저는 이 NFT를 반 가격 정도에 샀고 시간이 흘러서 가격이 2배 이상이 되면 그 차이만큼 이익을 보는 거잖아요. 이때다 싶어서 몇 개를 추려보았습니다.
NFT 물품 화면에서 조금만 내리시면 이렇게 특성이 있어요. 이 특성을 보고 추렸는데 이 NFT가 제일 저렴해서 바로 사려고 합니다. 이 NFT는 조금 unique해서 바나나도 먹고 꽃갈도 있고 레이저도 쏘고 특이해서 사려고 합니다. 이 중에 그래도 확률이 낮은 거, 즉 희소성이 있는 것을 골랐는데 가격은 43에서 45 정도네요. 가격을 보고 43짜리를 싹 구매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조금 희소성이 있는 게 좋아서 선별하였습니다. 가격을 신경 써서 보진 않았지만 어차피 가격이 43에서 45면 거기서 거기라고 생각해요. 요 원숭이는 싸니까 구매할 것이고 어떤 것들을 구입할지 한번 추려보았습니다. 바로바로 구매해볼게요. 클레이 들어왔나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들어왔네요. 520 클레이가 있습니다. 오픈씨에 카이카스가 연결이 되어 있는지 지갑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지갑과 연결되어 있는지 헷갈리네요. 잠시만요. 지갑 연결이 풀렸나봐요. 오픈씨랑 카이카스랑 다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메타마스크도 같이 사용하기 때문에 한 번씩 확인을 해야 합니다. 제가 구매한 클레이튼 기반 NFT들이 보이네요. 지갑 연결이 끝났고 다시 돌아와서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Buy Now 클릭. 로그인이 안 되었나 봅니다. 새로 고침할게요. 다시 Buy Now 누르겠습니다. 금액이 41인 것을 확인했고 confirm 누를게요. 아, 제가 클레이를 W 클레이, 랩 클레이로 전환했어야 했는데 깜빡했습니다. 전부 랩 클레이로 구매해야 되네요. 클레이를 랩 클레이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오픈씨에서 지갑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클레이가 있고 랩 클레이가 있습니다. 점 3개를 누르시면 창이 하나 떠요. 랩을 클릭해서 랩 클레이로 바꿔주면 됩니다. 520개 전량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Convert 누를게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수수료 체크 한번 해주시고 확인 눌러주세요. 네, 전환되었습니다. 지갑 탭을 다시 열어볼게요. 랩 클레이로 전환하는데 조금 걸리는 것 같습니다.
다시 눌러봤는데 그대로인 거 보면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새로 고침 한번 해볼게요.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랩클레이가 들어왔네요. 그러면 Buy Now 진행해 볼게요. 다시 confirm하고 사인하겠습니다. 서명할게요. 네, 구매 완료되었습니다. 창을 닫고 이제 한 번에 구매해 볼게요. 이 NFT가 마음에 듭니다. 콘도 있고 바나나도 있고 레이저도 있고. Buy Now 해볼게요. 새로 고침 다시 할게요. 로그인이 제대로 적용이 안 되었나 봐요. 잔액이 있는 거 확인했고 다시 Buy Now, Confirm checkout 하고 사인하고 서명. 이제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됐고 새로 고침을 전부 할게요. 또 Buy Now, Confirm checkout, 사인하고 서명. 10개 정도를 샀으면 좋겠는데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토큰 추가해서 랩클레이를 추가해 볼게요. 검색이 안 되네요. NFT 구매가 중요하니까 구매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저니까 제가 구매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또 구매를 해볼게요. Buy Now, Confirm, Sign, 서명. 좀 걸리네요. 네, 끝났습니다. 갱신이 되면 여기에 U라고 뜰 것입니다.
전부 구매했고 그 다음에 제 계정에서 NFT들을 한번 볼게요. 세어보니까 총 9개가 있네요. 10개를 마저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뭘로 채울까요? 일단 새로 고침할게요. 지갑을 봤더니 랩클레이가 74개가 있습니다. 한 개 정도 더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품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피자를 먹고 있네요. 어떤 것을 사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어떤 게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피자를 먹고 있어서 마음에 듭니다. 든든하겠네요. 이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녀석은 망고를 먹고 있네요. 먹는 애들이 괜찮아 보이는 게 제가 배가 고픈 것 같습니다. 가격이 둘 다 50 클레이. 둘 다 애매합니다. 선택하기가 어렵네요. 어떤 게 나을까요? 희소성 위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리스캡이 마음에 드는데 수치들이 비슷해서 고민이 많습니다. 지금 얼마가 있죠? 74개가 있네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초밥을 먹고 있는 애들도 있습니다. 먹고 있는데 레이저까지 쏘는 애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레이저 쏘는 애가 있습니다. 특성을 한번 보겠습니다. 특성이 많아서 선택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역시 레이저가 마음에 듭니다. 레이저 원숭이로 해야겠습니다. Buy now 클릭, Confirm checkout, 사인, 서명.
금방 될 것 같습니다. 네, 끝났네요. 구매한 NFT를 한번 볼게요. 레이저 쏘는 원숭이가 두 마리 있으니까 기분이 좋네요. 총 10마리를 구매하였습니다. 길었던 클레이 에이프 클럽 NFT 구매가 끝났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상 디지털 DIY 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